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저 생방송 하는 중이거든요. 지금 제가 옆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라님, 리라. 아이, 지금 저 옆에 컴퓨터 소리를 안 내게 했어요. 컴퓨터 소리를 안 내는, 컴퓨터 소리를 안 내는 그거를 했는데 컴퓨터 소리가 안 날 겁니다. 안녕하세요. 후원 감사드립니다. 후원 1,000원 감사드립니다. <gasps> 후원 10만원을 냈어. 와. 미쳤다. 지금 저한테 후원 10만원을 냈거든요? 10만? 와, 이거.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생방송 중이냐고요? 생방송 중입니다, 지금. 생방송 안 했잖아. 오, 생방송 안. 으, 승민승? 유튜브를 보면서. 옆에 패드까지 놨거든요? 옆에 패드, 핸드폰. 이거 옆에 그리고, 아, 맞다. 컴퓨터를 놨습니다.
내 이름은 꾹TV 유튜브 키즈 크리에이터다. 오늘은 나의 하루를 보여줄 계획이다. 이른 아침 알람이 울리면 나는 일어난다.
아, 마이크 작게 했어. 아, 괜찮아. 응.
콧구녕도 파고.
응.
아, 피곤해.
아, 유튜브를 잠깐 멈추면서 해보죠. 아, 감사합니다. <gasps> 이분 진짜. 와, 이분 저 재밌다고 말했거든요? 지금 재밌다고. 와, 이 정도, 이런 후원을 주신다고? 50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와. 와. 저 이렇게 유명하진 않는데 이렇게 50만원 후원을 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출연한 사람 왜 없냐고. 출연 좀 이따가 할 겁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등등 유튜브. 클래시 오프 뮤직. 디디디.
죄송해요. 오!
자, 웃소님들.
후원 감사합니다. 10만원 후원.
오늘 찍어볼 유형, 초밥 먹는 유형입니다.
아, 초밥 먹는 형.
자, 아이디어 주세요, 아이디어. 어떤 유형이 있지? 초밥 먹을 때 뭐, 한입형?
반으로 나눠 먹는 형. 근데 우리 이거 빨리 찍으려면은 우리 빨리 누가 연어 초밥 좀 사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
사와야죠. 그러면 한 명이 사오고 나머지는 좀 회의하고 있죠. 그럼 내가 사올게.
감사드립니다.
네.
와!
사와.
10만원 후원 또 주시네. 와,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얼마만에 털기 시리즈인 줄.
털기.
오늘은 저희가 털 게 뭐냐면 바로 일기장을 털 거예요.
네. 아, 일기장.
오일기장.
우리 추억, 우리의 과거. 대부분이 그리고 약간 흑역사. 우디 오늘 귀가 한껏 빨개질 예정이다. <laughs>
보통 털기 시리즈 하면은 약간 우리는 별 타격 없고 항상
그러니까 아니 일기장을 가져오라고 했는데 흑역사를 가져왔어요.
이상해. 이상해.
자, 그러면 각자 일기장 꺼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공개! 타라!
짜잔. 와.
아니, 여기는 왜 이렇게 하나밖에 없어, 이건?
저는 너무 오래전 거는 없어졌어요, 이게. 소멸.
언제까지?
팔았어요? 아, 제가
아, 충전겼네요. 충전하면서 하겠습니다. 우와, 이런 후원을 주신다고? 와.
그래도
<laughs> 많은 후원 감사드립니다.
일기는 없더라고요.
많은 후원.
일기는 없는데 제가 항상 신경 쓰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내 방 서랍장 가장 밑에 있는 그 공책, 내 초등학교 때 썼던 그 그림 공책.
너는 엄청납니다. 이건 너무 엄청나.
저는 정말 유언으로 내 서랍장 가장 밑에 그림 공책이 있어.
2000 공격.
그걸 제발 아무도 보지 않게 소각시켜줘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이거 하나 가져왔습니다. 저는 근데 진짜 그러니까
이름이 써있네요, 여기. 우재영 그림집.
얘는 명찰장도 가져왔어요.
저 너무 궁금해지는데 그럼 바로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어린 시절 일기털기.
일기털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제가 하자고 했으니까. <laughs>
야.
자, 성인님의 일기부터 먼저 하자고 한 사람의 일기부터.
네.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뭐야?
우와! 보면 죽어. <laughs> 김성희 아니면 부반장.
김성희 아니면 부반장.
김성희. 아, 김성희 AKA 부반장이에요?
왜요?
와, 이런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3반송이죠. 3반송.
아, 그런 거예요? 나 부반장이니까.
3반송 중입니다.
네.
부반장이었구나.
처음으로 권위를 알았어요.
아, 그래서 부반장이라고 불러.
와, 그 부반장의 텐션이 다 들어가니 일기에는 뭐라고 써있는지.
뭐야.
혹시 2학년 모든 일기장에 김성희 아니면 부반장이라고 써있나요?
예쁜 부반장 거.
김성희
저 약간 살벌한 애였던 것 같아요.
네네. 아.
자, 그래서 여기 열면은 또 아무도 보지 마세요. 선생님과 부모님 빼고 보면 죽어. 영어 이름 셀리김. 셀리김. 셀리김이구나. 셀리김.
와. 처음 알았어.
우리 셀리김으로 이제 뭐야?
피가 엄청난 거로 하겠습니다.
성이
피가 엄청나. 엄청나죠.
제목 반장 선거. 오늘 학교에서 반장 선거를 하였다.
아, 오, 그게 있어요?
그런데 나는 반장을 뽑을 때는 9표가 나와서 떨어지고 부반장 때에는 20표가 되어서 부반장이 됐다.
얘 카드 이름은
오, 많이 뽑혔다.
집에 와서 자랑을 하였더니 엄마는 잔치를 하자고 그러셨다.
얘 이름 우수입니다.
할머니는 과자를 사주셨다. 오늘은 참 좋은 날이다.
어. 와, 좋다.
오늘의 착한 일, 부반장 된 것. <laughs> 지금 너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지.
와, 진짜 좋다.
아, 그 생일 얘기가 엄청 많아요. 자, 생일 준비.
와, 생일 준비.
내일이 내 생일이다. 그래서 커튼에 풍선과 만든 것을 붙이고 김성희 생일 축하합니다라고 컴퓨터로 써서 예쁘게 꾸며서 붙였다. <laughs> 생각해보니 친구들에게 선물을 사오라고 해서 미안하였다.
지금이랑 별 다를 게 없는데, 정말.
이제는 잘 생각해보고 말을 해야겠다.
요즘이야! 요즘이야! 말해 똑같잖아.
친구들 오늘의 반성. 친구들 선물 가져오라고 한 것. 약간 이런 것들이 많아요. <laughs> 눈사람 해가지고 눈싸움을 하러 밖으로 나갔다.
아, 죄송합니다.
원동 오빠도 나와서 놀고 있었다. 그래서 눈싸움을 하기로 해서 눈을 동그랗게 뭉쳐서 오빠한테 던졌다. 재미가 없어서 눈사람을 만들기로 하였다. 이런 식으로 되게 쿨해.
짜증 시간.
되게 그런 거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아. 미련 없는 모먼트.
미술집. 미술집에 갔다. 그런데 작은 엄마께서 이렇게 말하셨다.
오늘 여기 생방송 중에 레레지님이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내년에 1학년이 될 동생이 올 거야. 4시쯤 되자 애들이 왔다. 새로운 동생에게 빠져서 내 것처럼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다.
레레지님도 저 생방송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그럼 여기까지.
앞으로 갈 때는.
안녕.